아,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자꾸 의심하셔가지고. 네. 저희 또 대권도 다리 동작은 항상 적의 빈틈과 방심하는 적을 이제 노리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은 이제 아까 이 기본 자세는 배우셨을 거예요. 기본 자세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집에서 혼자 연습하실 수 있죠. 기본 자세 정도는 이제 연습할 수 있지만 이제 다리 동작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도장에 나오셔야지만 좀 가능한 그런 부분들이 있죠. 보통은 이제 싸울 때 뭐 이런 식으로 때린다거나 뭐 이렇게 뭐 위를 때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저희 대권도는 좀 다릅니다. 대권도는 이제 적의 방심을 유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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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보셨습니까? 그렇습니까? 보통 이렇게 딱 들어가면 적들이 어떻게 했어요? 이렇게 피하겠죠? 하지만 여기서 날라오는 이 저의 로우 킥에 이쪽에 관절이 꺾이는 모습을 지금 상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보세요. 다시 이렇게 이렇게 보셨습니까? 네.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울 수 있죠. 아, 물론 이제 대권도는 항상 몸에 무리가 없는 동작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하고 나서도 뭐 숨이 찬다거나 힘든 일이 없습니다. 네. <laughs> 리치가 짧아요. 아니요, 옆구르기로 이제 피했을 거 아니야, 이제 옆으로. 네. 아, 숨 찬 거 같은데요? 아, 이건 아닙니다. 이거는 이제 숨을 가다듬는 중이죠. 네. 항상 이제 호흡은 어떤 무도에서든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. 네. 기본 자세 여자도 똑같나요? 아, 여자는 좀 다르죠. <laughs> 여자는 이제 이 밑에 부분을 가릴 이게 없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이제 한 손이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죠. 저희 대권도는 항상 여성 우대 정책으로 여성분들한테 더 유리한 그런 이제, 왜냐면 이쪽 손이 이제 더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<laughs> 자유롭게 막을 수 있는 그런 거죠. 네. 기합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아, 대권도 또 오늘도 또 대권도를 또 너무 많이 노출시켰어. <laughs> 이제 여기는 2,000명이 이제 대권도 남자입니다. <laughs> 비전이야. 대도권 5위 보여주세요. 아, 이분들이 또 이걸 되게 굉장히 또 가짜라고 생각하시고 이게 또 여러 가지 또 무술 동작들을 또 시켜보시네요. 네, 저희 대권도는 항상 이제 적의 오해와 착각을 일으켜서 적들이 이제 저의 공격을 쉽게 막을 수 없도록 준비하죠. 이런 식으로 잘 보세요. 아까 전에 이런 거 보셨을 겁니다. 이렇게 가다 이렇게 들어갔죠? 네, 이렇게 들어갔죠. 하지만 다른 동작들도 있다는 거 잘 보십시오. 이제 이런 동작을 딱 하면 뭔가 사람이 이렇게 발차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딱 로우 킥이 들어오기 때문에 하단을 굉장히 주의하기 마련이죠. 하지만 여기서 그대로 적의 관절을 빠르게 이렇게 찍어 누릅니다. 찍어 누르면 이제 적들이 움찔하겠죠? 움찔하겠죠? 이때가 중요해요. 이때가 중요해요.
보셨나요? 보셨습니까? <laughs> 야, 보셨습니까? 적들이 이제 여기서 아래 내려오는 것들을 움찔하다가 그대로 여기 눈탱이 맘탱이 되는 거야. <laughs> 눈탱이 맘탱이. 여기 날라오는 이 정권의 눈탱이 맘탱이. 이 마지막 정권을 찌를 때 이렇게 찌르는 방법과 그 다음에 여기서 날을 세워서 이렇게 찌르는 방법이 있죠. 이건 좀 약간 너무 무서운 일이기 때문에 살인 행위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네. 늘 말씀드리지만 태권도는 인체의 가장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무술로 승화시켰기 때문에 오래 하더라도 숨이 차거나 힘든 일이 없죠. 필요하지 않습니다. 네. 체력 너무 약하신 듯 10분도 안 한 것 같은데 <laughs> 바지 찢어지기 전에 폐가 찢어질 듯. <laughs> 네. 지하철에서 웃을 뻔했어요. 아, 미안합니다.